함수 그래프, 연속할 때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함수 그래프. 고등부 과정에서 필요한 거 첫 번째, 다항함수. 다항함수. 다항함수에 대해서 보면은, 다항함수는 실제로 우리 연속 부분에서는 얘네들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프를 보면은 첫 번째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는 최고차 계수가 양수일 때 오른쪽 위를 계속 올라가는 형태. 두 번째 이 차 함수. 오른쪽 위는 계속 올라가는데 한 번만 꺾여요. 왼쪽으로 꺾어준다고. 이렇게 삼 차 함수 나옵니다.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도 이 차 함수에서 한 번 더 꺾어줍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를 향하되 두 번 꺾어주는 이런 형태. 사 차 함수, 오 차 함수 다 전부 다 한 번씩 계속 꺾어간다. 따라서 이 차면 한 번 꺾고, 삼 차면 두 번 꺾고, 사 차면 세 번 꺾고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요거 외워 주셔야 돼요. 됐죠? 함수 그래프, 연속할 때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함수 그래프. 고등부 과정에서 필요한 거 첫 번째, 다항함수. 다항함수. 다항함수에 대해서 보면은, 다항함수는 실제로 우리 연속 부분에서는 얘네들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프를 보면은 첫 번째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는 최고차 계수가 양수일 때 오른쪽 위를 계속 올라가는 형태. 두 번째 이 차 함수. 오른쪽 위는 계속 올라가는데 한 번만 꺾여요. 왼쪽으로 꺾어준다고. 이렇게 삼 차 함수 나옵니다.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도 이 차 함수에서 한 번 더 꺾어줍니다. 그래서 오른쪽 위를 향하되 두 번 꺾어주는 이런 형태. 사 차 함수, 오 차 함수 다 전부 다 한 번씩 계속 꺾어간다. 따라서 이 차면 한 번 꺾고, 삼 차면 두 번 꺾고, 사 차면 세 번 꺾고 이렇게 갑니다. 다시 한 번 더. 다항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요거 외워 주셔야 돼요. 됐죠? 자, 두 번째는요, 유리함수. 이 유리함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연속 부분에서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점근선에서 점근선은 두 가지가 나옵니다. X는 뭐, Y는 뭐가 나오는데, 그때 X는 뭐라고 하는 이 점근선에서 끊긴다. 뭐가? 자, 한번 볼게요. Y equal, 이걸로 가자. Y equal x 마이너스 p분의 k 플러스 q라는 형태일 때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 즉 분모가 점근선, 얘 점근선은 x는 p, y는 q가 됩니다. 그래서 연속에서 볼 때 점근선, 다른 말로 하면 분모가 영이 되는 부분에서 불연속, 얘 빼고는 다 연속. 됐습니까? 따라서 얘는 x는 p라는 데에서 불연속, 즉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p까지 또는 p에서 무한대까지만 연속, 연속 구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프로 보면 x는 p, y는 q 라고 하는 것을 기준으로 k가 양수면 여기 부분에서 그래프가 그려지고, k가 음수면 여기 부분에서 그림이 그려진다. 그래프 그릴 줄 아셔야 돼요. 정말 그래프를 모를 경우에 우리가 이제 연속이나 이런 거 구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하지, 그래프를 알면 좀 더 쉬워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 무리함수.
무리함수는요, 루트 안, 연속인 부분에서는 루트 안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만 연속. 자, 그래프는요, y equal 루트 x에서 x 앞에 있는 얘가 x이고 루트 앞에 있는 게 y고, 실제 기본 그래프는요 이렇게 됩니다. 원점을 기준으로 요런 그래프 y equal 루트 x, 이사분면 여기를 기준으로 요런 그래프 y equal x는 음수 y 양수 루트 마이너스 x. 세 번째 요런 그래프 y equal x 음수 y 음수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네 번째 요런 그래프 y equal x 양수 y 음수 마이너스 루트 x. 얘가 바뀌면 y equal 루트에 x 마이너스 p 플러스 q, 부호는 여기서 바뀌겠죠. 저렇게 바뀌면 요 시작점, 이 시작점이 원점이 아닌 p, q로 바뀌었다라고만 보고 그래프 모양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네 번째 가우스 함수. 가우스 함수는 연속 부분에서는 어디서 불연속이다? 정수 부분에서 불연속이다. 외우고 계셔야 돼요. 그래프 한번 그려봐 줄게요. y equal 가우스 x라고 하는 얘는, 가우스라고 하는 건 n보다 크거나 같고 n 플러스 일보다 작을 때 가우스 x 값은 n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일까지, 이까지, 삼까지 이렇게 돼 있을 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이면 마이너스 삼이 나오죠.
마이너스 삼이 계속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에서 일이면 영, 일에서 이면 일, 이에서 삼이면 이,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 계단 형태의 문제입니다. 잘 보면 정수가 되는 이 부분들이 끊겨 있죠. 그죠? 가우스의 함수의 가장 기본 꼴입니다. 이걸 변형하는 문제들도 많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이 가우스 함수는 뭐 정수 부분에서 불연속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자, 오 번입니다. 오 번. 오 번은 뭐냐면 절대값을 포함한 함수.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함수는 여러 개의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기본 형태 y equal 절대값 x. 실제로 그림을 그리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냐 x가 영보다 작으냐에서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x가 나오고 영보다 작은 마이너스 x가 나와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실제로 y는 x 내 양수 부분에만 그리다가 음수 부분에서 그리지 말고 얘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음수 부분만 그려라 라고 해서 이 형태는 V자 형태라고 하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V자 형태. 쌤, 그럼 이건 연속이에요? 예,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긴 합니다. 단, 뭐에 의해서 절대값 안쪽이 영 되는 값을 기준으로 잘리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같은지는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연속함수의 문제에서는 이런 형태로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 뭐 했을 때 얘가 연속인지 아닌지 확인할 때 대입해서 같은 함수값을 갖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연속에 대해서 이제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니까 연속. 연속이 뭐야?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고, 그지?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존재하고, 그래, 이 두 개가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 근데 이 세 개가 함수값 에프에이랑 같아야 우리가 연속이라고 해요. 그래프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연결돼, 연결돼 있냐 안 돼 있냐, 연결돼 있네 라고 했는데 여기 요렇게 돼 있다면 여기서는 끊겨 있다는 거죠. 그죠? 또 다르게 끊겨 있는 부분들은 여기가 뚫려 있으면 끊겨 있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메꿔주려고 함수값 어디야? 여기 하면은 여기 아무리 갖다 놔줘도 뚫려 있는 상태야. 이게 연속이 되려면 여기가 아니라 이 점이 여기와 있어야 연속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연속이냐 불연속이냐 찾는 거고요. 다음에 이게 기본 꼴인데 함수 연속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연속 함수일 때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연속 함수일 때 이걸 가지고 어떻게 계산했더니 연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따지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뭐 한다고? 요 새끼 더하고 빼고 생 지랄을 해도 연속이고, 곱하면 곱해도 연속이야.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야? 나눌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연속이 되려면 뭐가 돼야 된다? 분모에 있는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없어야 된다. 그죠? 지엑스가 영 되는 값이 존재하면 불연속, 얘가 만들어지는 얘의 근이 없으면 연속이 된다. 그래서 나누는 걸 항상 보셔야 돼요. 그리고 시험 문제에 이런 게 있어. 에프엑스는 연속함수래. 근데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연속이 돼야 된대. 그 지엑스가 뭔데? 라고 봤더니 지엑스는 지원엑스, 지투엑스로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뭐 크거나 같다? 작다. 요때 얘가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라고 하는 거. 또는 에프엑스가 주어졌는데 얘가 불연속점이래. 근데 얘가 연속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야. <clears throat> 얘가 불연속인데 연속이 되려면 이 둘의 둘의 값이 불연속이라면 얘 해당되는 에프에이. 분명히 A가 들어가서 불연속이야. 예! 정신을. A가 들어가서 불연속인데 연속돼야 된대. 그럼 결국에 뭐가? 에프에이 값이 영이 되면 연속이 돼. 왜? 얘랑 얘랑 좌우 극한이 다른데 곱해가지고 갑자기 같아졌대. 다른 값 두 개가 또 곱해서 같아지려면 곱해진 놈이 영이 되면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이 문제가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백사 번 한번 볼게요. 구간. 문제 볼 때 구간이 어디서 어딘지 확인하셔야 돼요. 삼에서 칠까지래. 여기에서 y, y가 아니네. 에프엑스는 뭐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어? 쌤 이건 뭐예요? 아까 가르쳐준 시간에 없었는데 요게 Q입니다. 즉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요게 영 되는 값을 여기다 대입하면 오 되죠. 그리고 요게 삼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그래프 아까 어떻게 생겼다고? 얘가 영 되는 값 x는 이, y는 삼 의 양수 이렇게 그려진다 했죠. 근데 구간이 어디서 어디까지야? 삼에서 칠까지래. 얘가 이인데 삼이면 여기, 칠이면 대충 여기. 요 그림만 봐라. 다 필요 없고. 그럼 가장 높이 올라간 데가 어디야?
삼,
여기. 그럼 삼 들어가면 얼마냐 이거야.
팔.
삼 들어가면 팔. 가장 낮은 데는 칠 들어가면 사. 와, 여기가 삼인데 여기 사란다. 와, 대단한데. 그래서 최대값 팔, 최소값 사 요렇게 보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네.